멕시코 하면 떠오르는 것 중에 세 가지를 꼽는다면 낭만적인 마리아치 음악, 멋진 탱고, 그리고 알싸한 테킬라가 대표적인데요.
대한민국이 2026 북중미 월드컵 조별리그 3경기를 모두 멕시코에서 치르게 됐습니다. 미국 로스앤젤레스를 거쳐 지나쳐온 이 멕시코라는 나라에는요, 과달라하라라는 지역이 있습니다.
오늘은 이 세 가지를 탄생시킨 발상지이자 역사가 빛나는 예술의 도시 과달라하라에서 시작합니다.
이른바 예술의 성지로 알려진 이 과달라하라는요, 멕시코에선 제2의 도시로 불리는데요.
멕시코에서 가장 큰 도시 과달라하라는 1532년 이 도시를 중앙 도시시작 동남아의 구스만이 다스린 대항이라는 그대로 따온 것입니다.
2026년 6월 12일 오전 11시 이곳에서 우리나라 국가대표팀의 북중미 월드컵 조별리그 첫 경기가 펼쳐집니다. 여러분, 근데 이 세 경기 가운데 두 경기가 펼쳐지는 이 축구장, 우리나라 강원도 태백산보다 더 높은 곳에 위치해 있다고 하네요.
50여 개가 넘는 성당과 수면 좋아하는.
우리나라가 이곳에서 좋은 성적을 거두려면 어떻게 준비해야 할까요? 12월 12일자 어린이조선일보 1면에 실린 기사 저와 함께 읽어보시죠. 산 꼭대기처럼 높은 지역을 우리가 고지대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 고지대에서 우리 신체에 가장 문제가 되는 건 호흡입니다. 공기가 누르는 힘인 이 기압이 낮아져 산소가 부족해지기 때문이죠. 자, 여기서 기압이란 공기의 무게가 짓누르는 압력을 말합니다. 높은 산으로 올라갈수록, 높은 곳으로 올라갈수록 공기 양이 줄어들어서 이 기압은 낮아지고요. 그 다음에 낮은 곳으로 내려올수록 기압은 높아집니다. 90분 내내 전력 질주를 하면서 이 공을 차는 축구 선수 입장에서는 이 고지대 조금만 뛰어도 턱 끝까지 숨이 차오를 수밖에 없어요. 미드필더의 경우 특히 한 경기에 평균 9에서 10km 정도를 뛰는데 이에 공기 중에 산소가 부족해지면 숨을 쉬기가 더 어려워질 수밖에 없겠죠. 심장이 빨리 뛰어서요, 피로도 또 더 빠르게 쌓일 수밖에 없고 어지러움이나 두통을 겪을 수도 있답니다. 경기장이 위치한 이 과달라하라라는 지역은요, 여름에는 31도 정도의 기온을 자랑하는데 고온다습합니다. 덥고 습하기 때문에 여기서 기온이 높을 뿐만 아니라 덥고 습한 지역 특성상 탈수 증상이 나타날 수도 있어요.
고지대에서는요, 낮은 기압 때문에 축구공에도 변화가 일어납니다. 공기의 저항이 줄어들면요, 똑같은 힘으로 차도 공이 어떻게 될까요? 더 빨라지고요. 그 다음에 일반 평지, 저지대보다 평균 1에서 2m 정도 공은 더 멀리 날아갑니다. 평소 평지에서 훈련해온 우리 선수들 입장에선 공을 다룰 때 큰 혼란이 올 수밖에 없겠죠. 골키퍼는요, 공의 방향을 읽어내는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 공의 방향을 읽는데도 애를 먹고 선수들은 동료에게 공을 넘기는 타이밍이라든지 공을 찰 때 들이는 힘에도 특별히 더 신경을 써야 합니다. 경기장의 고도가 높으면요, 공의 회전하는 각도도 달라집니다. 어떻게 달라지냐면 정상급 축구 선수는요, 한 1초에 10번 정도, 10번 이상 회전하는 이 강한 킥을 날리긴 하는데요. 공이 그만큼 더욱 많이 휘게 하는 겁니다. 근데 이처럼 축구 선수가 찬 공이 회전하면서 발생하는 현상을 우리가 과학적인 현상으로 마그누스 효과라고 부르는데요. 이 고도가 높은 지역, 고도가 높은 고지대에서는요, 이 마그누스 효과도 떨어진다는 겁니다. 조별로 1, 2위 국가랑요, 조 3위 중 성적이 좋은 8개 나라 총 32국이요. 최종 토너먼트에 올라가는데요. 미국 NBC는 A조, 우리나라가 속한 이 A조에서 멕시코가 1위를 할 것이라고 예상을 했습니다. 아무래도 멕시코가 홈팀이다 보니 이 현지 멕시코 환경에 익숙할 거라는 전망을 내놓은 거죠. 자, 홈팀은 멕시코는요, 실제로 멕시코 시티 인근 훈련센터에서 월드컵 준비를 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곳 해발 고도는요, 무려 2600m라고 하는데요. 진짜 이들이 묵는 멕시코 시티보다도 더 높은 곳에 훈련센터를 만들어 놓은 겁니다. 평소 고지대가 익숙한 이 홈팀 선수들마저도 더 높은 곳에서 적응을 할 수 있게 하고 실전에서 최고의 경기력을 발휘하게 하려는 거겠죠. 네, 그럼에도 실전에 대비하기 위해 우리 홍명보 우리나라 감독은요, 멕시코에 도착한 직후 현지 베이스캠프 후보지를 5곳 이상 답사했다고 합니다. 여러모로 기후와 날씨 그리고 환경 이 모든 경기에 지대한 영향을 주지만요, 무엇보다 우리 선수들의 적응력 그리고 역량이 이 감독의 올바른 전술과 더해져야 최고의 경기력이 나오지 않을까 싶네요.
NI 활동지 바로 살펴볼게요. 첫 번째 질문은 고지대에서 축구 경기를 하면 몸에서 어떤 증상이 일어나는지, 그리고 두 번째 질문은 우리나라 축구 대표팀이 조별리그 경기에 어떻게 대비해야 할지에 관한 내용이었습니다. 네, 예시 답안 참고하셔서 여러분이 쓴 답과 한번 비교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12일자 1면 해설 강의 여기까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